안녕하세요. 하루그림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조금 날씨가 좀 선선해지고 그래서 제가 낙엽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제가 작업을 이제 외주 작업을 했던 건데요. 인스타에도 올려놨었는데 조금 갈색 계열이 묻어있는 그런 조금 차분한 느낌의 나뭇잎하고 조금 빨강색하고 노란색이 들어가면 조금 알록달록 하면서도 그렇게 채도가 선명, 물감의 그런 선명한 정도가 조금 세지 않게 좀 차분하게 한 것까지 이렇게 섞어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 보이는 노랑 은행잎하고요. 그리고 좀 붉은 빛이 도는 단풍잎 그거 그리는 거 해볼 텐데요. 먼저 음, 노랑 빛깔이 도는 은행잎부터 그려볼게요. 위에 두고요. 오늘 어, 제가 사용해볼 종이가 버킹보드라는 흰 색상의 삼백 그램짜리 수채화 종이에요. 뭐, 어, 수채화 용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뭐 버킹보드, 뭐 워터보드, 뭐 아티스티코 다 수채화 종이의, 종이의 이름이에요. 이런 요거는 뭐 자기한테 맞는 거를 사용하는 게 좋아서 이렇게 먼저 뭐 샘플을 이렇게 받아봐서 샘플을 구입해서 사용해 본 다음에 스케치북 한 권을 구입해서 쓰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먼저 제가 이쪽에 왼쪽에 버킹보드 종이에 은행잎을 스케치해 보겠습니다. 어, 은행잎이 너무 동그랗게 돌아가면 좀 밋밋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너무 아래 그렸네요. 조금 귀엽게 파마 머리 같이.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갈라진 거 반원, 반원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잎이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꺾어서 자연스럽게 이어주세요. 이쪽도 이렇게 먼저 해주신 다음에 이제 형태가 이상한 부분을 조금 뭐 지우개로 지워가면서 손을 봐주시면 돼요. 저는 여기가 좀 이쪽에 비해 많이 얇아서 이쪽이 좀 기네요. 음, 이렇게 형태 해볼게요. 채색 들어가기에 앞서 지우개로 항상 연필 선을 자기만 알아볼 수 있도록 쓱쓱 지워주세요. 나중에 물감이 묻게 되면 연필선은 지워지지 않고요. 지저분하게 남을 수 있습니다. 최대한 자기만 알아볼 수 있을 만큼만 지워주세요. 특히 노란색이 들어가는 그런 단풍잎이나 뭐 노란색이 들어간 레몬 이런 거는 가장 깨끗해야 될 노란색부터 칠해주세요. 오늘은 좀 많이 튀는 단풍보다는 좀 차분한 느낌이라서 단풍의 노란색을 이쪽 단풍 위쪽에만 넣어줄 거예요. 그려놓은 스케치선 따라서 먼저 붓을 조금 눕힌 다음에 눕혀서 이렇게 노란색을 넣고 싶은 구역에만 칠해 놓아주세요. 그리고 물을 좀 적셔서 여기 칠해 놓아주세요. 마르지 않게. 그런 다음에 황토 색깔 물감을 가져와서요. 그 아래 바로 톡톡톡톡 칠해주세요.
그다음에 물감에 점점 갈색 계열을 조금씩 붓에 어두운 갈색 계열을 섞으셔서 갈색 톤을 조금씩 어둡게 변형시켜 주세요. 위쪽 부분은 다시 조금 밝은 황토색으로 왔다가 수채화는 칠하면서 자국하고 생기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손을 좀 빨리 움직여서 채색을 하시는 게 좋아요. 채색하다가 막 딴 거 하시면 얘네가 다 말라요. 말라서 자국이 생기거든요. 이쪽 칠하다가 또 여기 칠하다가 왔다 갔다 하시면 좋아요. 그럼 끝부분이 마르지 않게끔, 아니면 물이라도 칠해 놓아주세요. 이런 부분 일부러 막 물 묻혀서 터치하지 마시고 그냥 마를 때까지 기다리시면 자연스럽게 알아서 퍼져요. 끝까지 이렇게 마무리. 그리고 단풍잎의 그럼 잎, 잎 묘사는 이게 확실히 다 마르고 난 다음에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손에, 손으로 만져보셨을 때 묻지, 손에, 손가락에 묻지 않은 만큼 다 말랐으면요. 지금 이렇게 어두운 갈색, 짙은 갈색, 쓴 갈색, 여기에 사용한 갈색보다 조금 더 짙은 갈색을 섞어서 만들어서 물감 보시면 차례대로 물감이 이렇게 어두워지게 짜 놓으시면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얇은 붓으로 쳐서 해주실 건데, 요게 일자로 그냥 내려와 버리면 지금 좀 동그랗고 귀여운 이런 입체감이 사라져요. 그래서 표현하시는 것도 곡선이 살아있게 부채꼴 모양으로 아이고 점점 가운데로 몰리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이렇게 큰 가닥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큰 가닥을 잡아주시고 이제 그 안을 메꿔주시면 더 흐름 잡기가 편합니다. 메꿔주시고요. 나머지 반대쪽도 아무래도 노랑빛이 밝다 보니까 묘사가 더 잘 보이겠죠? 그래서 끝에 여기 튀어나가지 않게 예쁘게 맞춰서 잘 해주세요. 가다가 끊어지면 끊어지는 대로 그냥 두세요. 그게 더 자연스러우니까요. 자, 이렇게 끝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조금 노랑빛을 띠는 단풍 은행잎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옆에는 빨강빛 나는 단풍잎을 제가 그리는 영상으로 다음 영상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